강아지 종합백신, 왜 1차, 2차, 3차, 4차 이렇게 같은 걸 4번이나 맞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죠? 종합백신은 여러 전염병을 한 번에 예방하는 백신이에요. 홍역, 파보, 코로나, 파라인플루엔자 같은 치명적인 질병들을 막아주죠. 그런데 강아지는 태어날 때 엄마 젖으로 받은 항체 때문에 처음 접종할 땐 백신 효과가 제대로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2에서 4주 간격으로 같은 백신을 4번 반복 접종하면서 점점 자체 면역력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걸 기초접종이라고 합니다. 생후 6에서 8주 1차, 8에서 10주 2차, 10에서 12주 3차, 12에서 14주 4차 플러스 광견병까지. 그 다음부턴 매년 한 번 추가 접종이면 됩니다. 단순히 4번 맞는 게 아니라 강아지 몸의 면역을 기억시키는 과정이에요. 우리 강아지는 어디까지 맞았는지 댓글로 체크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